오른쪽 그림은 밑면의 반지름이 7cm인 원통 5개의 둘레를 끈으로 두 바퀴 돌려 묶은 것을 위에서 본 그림입니다. 매듭을 짓는데 25cm를 사용했다면 필요한 끈의 길이는 최소한 몇 cm입니까? 라고 했어요. 단 끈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주율은 3과 7분의 1로 주어졌습니다. 자, 끈을 팽팽하게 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느슨해서 쭈글쭈글 내지지 않고 팽팽하게 이 부분은 이제 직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원통을 따라서 이렇게 돌아간 부분은 바로 이렇게 곡선이 되는 것이죠. 그럼 두 바퀴를 돌렸고 그 다음 매듭을 짓는데 25cm라면 한 바퀴를 돌렸을 때 끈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먼저 구해주면 되겠네요. 해서 한 바퀴를 돌렸을 때 필요한 끈의 길이 어찌 구하는 것이냐. 자, 이렇게 원 모양을 여러 번 바깥쪽으로 이렇게 둘러싼 이 길이를 구할 때는 요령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끈이 지나간 자리는 모양이 곡선 부분과 직선, 곡선, 직선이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대체 어느 지점에서부터 직선에서 곡선이 바뀌고 어느 지점에서부터 곡선에서 직선이 바뀌는지 그거 찾기가 힘들죠? 쉽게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직선인데요. 그럼 가장자리에 있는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끈에 이렇게 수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직선 부분에 수선을 그어주면 바로 이 점부터 이 점까지는 직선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도 이쪽 끈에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수선을 그어주고 이렇게 수선 그어주고 얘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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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주면은 바로 직선 부분과 곡선 부분이 나뉘어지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럼 선생님이 직선 부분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이 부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한 바퀴를 돌렸을 때 직선 부분과 곡선 부분으로 나누어서 따로따로 구해보면은 직선 부분은 반지름이 7cm이기 때문에 이 중심에서 중심까지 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반지름이 하나, 둘, 셋, 넷 해서 7, 4, 28cm가 되겠고 여기다 이 부분은 반지름 2개, 즉 지름과 같겠죠. 그래서 14. 이 부분 지름과 같네요. 14. 여기도 마찬가지 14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자, 28, 여기 더하면 28이니까 56에다가 14를 더하면 얼마가 되나요? 70이 되나요? 네, 직선 부분은 70cm가 되겠고 이제 곡선 부분 구해주면 됩니다. 자, 곡선 부분 구해주면은 지금 이 바깥쪽으로 이 부분의 길이가 되는데요. 이 부분. 자, 이것은 원의 둘레의 일부죠. 그럼 얼만큼 일부인지를 알아내려면 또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이렇게 여기도 이 부분과 이 부분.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죠. 지금 중심과 중심을 이어주면서 나오는 사각형은 직사각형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각이 모두 직각이에요. 이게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90도가 되겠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중심과 중심, 중심과 중심, 중심과 중심을 이어보면은 네 개의 직사각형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직각, 여기도 90도, 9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부분, 자, 이 중심하고 이 중심을 또 이어볼게요. 그럼 무슨 삼각형 보여요? 정삼각형이 보입니다. 그쵸? 이 부분만 선생님이 크게 확대를 하면 중심, 이렇게 중심, 중심 이렇게 이었고, 여기에 이렇게 좀 직사각형이 나오니까 크게 본 거예요. 여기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한각의 크기 몇 도? 60도입니다. 그리고 얘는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90도고 여기도 90도가 되는 거죠. 그럼 나머지 바로 이 각도는 몇 도가 되는 걸까요? 360도에서 90도, 90도, 180도를 빼고 60도를 빼면 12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따라서 이 각의 크기는 120도구나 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 이 각의 크기 모양 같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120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여기에서는 지금 이 각의 크기 몇 도예요? 네, 몇 도? 60도가 되겠죠. 그럼 지금 이 삼각형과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삼각형, 평행사변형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점과 점끼리 연결해가지고 정삼각형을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얘도 60도, 60도니까 120도. 그럼 이쪽에 작은 이 원의 일부에서 이 가운데 오는 각은 60도, 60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가장자리의 원의 일부들을 마치 피자 조각처럼 생겼는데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네 개를 모아볼게요. 그럼 120도이기 때문에 120도, 120도, 60도, 60도 더하면 몇 도가 되나요? 그렇죠. 360도가 되겠죠? 얘네 네 개를 모아보면 원 한 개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즉, 이 바깥쪽에 이렇게 곡선은 결국 반지름이 얼마인, 반지름이 7인 원의 둘레와 같은 것이죠. 따라서 곡선은 반지름이 7인 원의 둘레는 지름 7 곱하기 2 곱하기 원주율 3과 7분의 1로 주어졌죠? 그럼 14 곱하기 7분의 7, 3, 21 더하기 1이니까 22가 되겠고 약분해서 44cm가 되겠네요. 자, 좋아요. 그럼 한 바퀴를 두르는데 든 이 끈의 길이는 70과 44를 더하니까 얼마면 돼요? 114cm가 되겠죠? 그럼 두 바퀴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매듭을 짓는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생각하면 한 바퀴에 114이기 때문에 114 곱하기 2, 두 바퀴의 길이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매듭 25를 더해주면 됩니다. 228 더하기 25를 계산하면 253cm로 계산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